자, 오늘 무엇을 할 것이냐? 네, 그렇죠. 바로 지난번에 도색을 미백을 한 그 컴퓨터 있죠? m forty-six hundred 매직스테이션 m forty-six hundred. 드디어 오늘 내부 뚜껑을, 외부 뚜껑을 따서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어떻게 들어있는지 지금 저도 지금 궁금해 죽겠어요. 현재 이 컴퓨터 제 손에 온 지가 벌써 꽤 오래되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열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 케이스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스 열어보기 위해서 일단 뒤쪽에 아, 피스가 몇 개나 있나? 나사를 몇 개 풀도록 하겠습니다. 나사를 풀고 풀고 나사 일단 하나 풀었습니다. 나사 하나 풀고, 예, 일단 뚜껑을 열었습니다. 뚜껑을 열고 눕혀서 한번 볼게요. 자, 눕혀서 보면은 지금 먼지가 너무너무 많이 붙어 있어요. 지금 먼지가 너무 많이 붙어 있어 갖고, 자, 지금 보이시나요? 아, 이거 지금 좀 가까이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먼지가 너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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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지금 먼지 자체가 너무 많이 있어요, 현재. 그러면 일단 대충 살펴보면은 여기 지금 씨디롬이 두 개가 붙어 있어요. 현재 씨디롬이 두 개가 붙어 있는데 두 개 다 아이디 씨디롬이에요. 요 씨디롬 요거 케이블 이렇게 보시면 아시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A 드라이브 하나 여기 붙어 있고, 그 다음에 하드 드라이브가 두 개가 들어 있고, 어, 이것은 이제 그래픽 카드, 사운드 카드가 있고, 이게 지금 아마 티비 카드인 것 같아요. 지금 근데 먼지가 말도, 말도 못하게 많습니다. 먼지가. 그래서 일단 이것을 다 연결을 해 갖고 전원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자, 그렇다면은 전원을 한번 넣어 볼 건데, 일단 그렇다면은 제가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게 일단 그래픽카드 연결, 그래픽카드 연결했습니다. 그래픽카드 연결하고, 그 다음 마우스, 마우스 여기 하나 돌아다니는 게 있었는데, 가만있어 보자. 음, 여기 지금 마우스, 마우스 하나 있습니다. 마우스 하나 있고, 자, 마우스가 위쪽이군요. 마우스를 위쪽에다가, 네, 마우스 꽂았고, 그 다음에 키보드, 키보드를 꽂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빼서 키보드를, 키보드까지 꽂았습니다. 키보드까지 꽂, 꽂았고, 그 다음 이제 전원, 전원을 연결해 줘야죠. 이게 잘 들어왔으면 좋을 텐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전원을 일단 꽂아주고, 다음에 아, 사운드 카드까지 연결해 줄게요. 사운드 카드도 스피커도 연결해 줬습니다. 아, 이게 틀, 이게 맞나? 일단 사운드 카드 부분이 뭔가 좀 문제가 있, 있어 보이는데, 어쨌거나 연결하고, 이게 지금 랜카드가 있는 것 같아요. 랜카드가 하나 있는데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고, 일단은 전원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넣으니까 돌아갑니다. 뭔가 돌아가는 소리가 나요. 일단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돌아가는 소리 나는데, 자, 부팅이 될 것인가 말 것인가. 현재 하드드라이브도 불이 들어오고 있고, 메모리가 지금 두 개가 꽂혀 있거든요. 아, 메모리가 지금 제, 제대로 안 꽂혀 있어요. 다시 전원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다시. 네, 메모리가 지금 제대로 안 꽂혀져 있어요. 보시면은 메모리가 두 개가 되어 있는데 지금 잘 꽂혀져 있지 않죠? 다시 메모리가 지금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 하나 일단 메모리가 서로 다른 게 두 개가 꽂혀 있는 것 같은데요. 보자.
이런 메모리가 하나 꽂혀져 있고, 지금 여기 보면은 피씨 백 메모리 단면 램이 하나 꽂혀 있고, 서로 다른 램이 두 개가 꽂혀 있네요. 지금 일단은 두 개 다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어디 보자. 이거는 이제 피씨 백 삼도 좀 모양이 다르게 생겼네요. 이런 두 개가 램이 모양이 달라요. 그래도 일단 하나만 일단 꽂, 꽂아 볼까요? 하나만 꽂아서 일단 램을 하나만 꽂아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램이 안 되면 일단 부팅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램을 일단 하나만 꽂아서 <clears throat> 들어갔나? 꽉 꽂아갖고 다시 돌아가는, 돌아가는 소리는 나는데 팬만 돌아가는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비품 뚜뚜뚜뚜, 지금 비품이 뚜뚜뚜 났을 때 뚜뚜뚜 램 인식 실패일 것 같아요. 세 번이면 램 인식 실패인데 일단 다섯 배, 다섯 번까지는 메모리 문제 또는 메인보드 문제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다시 램을 다시 빼고, 어, 일단 이쪽 램을 이쪽 사용하지 말고 덜 꽂혀질 수도 있어요. 지금 밑에 선이 하도 많아서 제가 일단 이 램을 빼버리고 이 램을 이쪽에서 제가 간, 어, 완전히 꽂았습니다. 램 하나 꽂고 다시 무슨 소리가 들리나 볼까요? 셋, 넷, 네 번. 아마 네 번까지도 메모리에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램을 다시 또 접촉 불량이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으니까 일단 램을 뽑고, 이쪽 램을 옆에 칸에다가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먼지가 많아 그럴 수도 있고, 뭐 원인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음. 일단 램을 여기저기 꽂아보고, 이제 여기서 안 되면은 오늘 부팅 성공 못하면은 천천히 딱 꽂았죠. 누드 테스트 해봐야 되겠죠. 전부 다 뽑아내고. 자, 현재 이렇게 보면은 상태를 보면은 씨피유 팬은 잘 들어가고 있고 하드 드라이브도 잘 들어가고 있어요. 하드를 읽다가 맙니다. 지금 하드에서 지금 불이 들어오고 있는데 현재 더 이상의 진전이 없군요. 이럴 때는 이제 그래픽 카드도 한번 뺐다가 꽂아봐야 되겠죠. 그래픽 카드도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그래픽 카드 연결된 선이 불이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메인보드 문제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원인이 많겠죠. 전체적으로 이제 먼지 청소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 제가 빅타워 케이스만 쓰다가 지금 이 작은 케이스 쓰니까 손가락도 잘 안 들어가고 좀 복잡한 면도 있습니다. 지금 이런 거 지금 부팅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래픽카드가 안 나와갖고 모르겠습니다. 다시 끄고, 자, 일단 그래픽카드를 한번 일단 빼볼게요. 음. 이게 의외로 한번 뺐다 꽂는 것만으로도 뭐가 해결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뺐다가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빼서 그래픽카드는 지금 음, 이것 때문에 안 빠지는구나. 그래픽카드는 에스 쓰리 누구입니다. 트리오 쓰리디 투엑스 온보드 이런 식으로 생겼죠. 이거 에스 쓰리 트리오 쓰리디 이엑스 온보드.
삼성전자, 삼성전자 붙어 있고요. 일단 요거 한번 뺐다가 이제 에이지피죠. 이건 에이지피 그래픽카드. 아마 펜티엄 쓰리급에서 많이 쓴 그래픽카드입니다. 그리고 한번 꽂아서 다시 한번 꼭 꽂아갖고 다시 한번 부팅을 한번 실행해보고, 이제 내일 요거 한번 싹 꺼내서 청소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청소 싹 뽑아서 청소를 하고 하나하나 꽂아가면서 부팅을 한번 해봐야 되죠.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 선까지만 해보고, 일단 여기서 보시면은 자, 비품 안 나가고 하드드라이브도 여기 지금 불이 잘 들어오고 있거든요. 현재 보면은. 자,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해서 이 내부만 잠깐 확인해 봤는데, 이제 내일 다음번에, 내일은 뭐 또 다른 걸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내일은 안 될지도 모르고, 다음번에는 이제 요거를 싹 제거를 할 거예요. 선을 다 빼버리고선 하나씩 하나씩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리고 여기까지만 테스트를 해보고, 지금 뭐 만지고 있어봤자 먼지 털 수도 없고요. 지금, 지금 시간이 밤 열한 시가 다 돼가고 있기 때문에 뭐 어디 밖에 나가서 먼지 털 수도 없어요. 지금 먼지가 굉장히 많거든요. 먼지 한번 싹, 이 지금 팬에도 먼지가 엄청나게 있어요. 팬에 있는 먼지도 털어버리고, 일단 요건 잘 들어가고 있는데 요것도 풀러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돼 있나. 일단 이제 다 필요 없는 선은 다 뽑아버리고, 메모리 카드 일단 하나만 꽂아놨는데 메모리 카드는 문제는 아닐 것 같아요. 일단 메모리 카드는 두 개 다 꽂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다 꽂아 놓고 <clears throat> 세개 꽂고, 그 다음 이거 이제 내일 풀러서, 이 먼지가 엄청나죠 지금. 이거 풀른 다음에 저 밖에 나가서 먼지를 완전히 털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여기까지 테스트 하긴 했습니다. 사운드 카드 그리고 요것은 이제 아마 티비 카드 같아요. 뒤에 그 단자를 보면은 무슨 비디오 캡처 카드 같기도 하고, 어쨌거나 두 개의 피씨아이 카드가 설치되어 있고, 또 보면 랜 카드, 피씨아이 랜 카드 하나 설치되어 있고, 이것은 이제 에이지피 그래픽 카드 하나 설치되어 있고, 요 정도입니다. 뭐 별거 없죠. 램은 두 개 설치되어 있고, 하드 드라이브 두 개, 씨디롬 두 개가 설치되어 있는데 하나는 지금 사용 안 하고 있습니다. A 드라이브 하나 설치되어 있고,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